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브라반트 41살 맛있긴 한데 브라반트가 개발도가 워낙 높아가지고 외관계 남는데 해줄게요. 여기다 이제 포병 좀 늘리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포병 컬버니 나오죠. 아직 컬버니까지는 별로고 이제 소형 주철대포부터 좀 쓸만한데, 가내수공업, 포츠담, 튀링겐. 튀링겐이요? 맛은 있는데 튀링겐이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문제야. 어그로 너무 끌리는데? 날먹회 할게요. 헝가리 휴전 끝났고요. 군대 회사 올려주고 헝가리 침공하겠습니다. 내가 널, 아, 섭정, 씨. 2년? 그래요. 2년 쉬어. 2년 쉬자. 그래. 이제 왜 이렇게 높아 이거? 인플레이션 왜 이렇게 미쳤어? 적대적인 국가들 쳐내고 위협적인 국가들에다가 리투아니아 독립했진 않았네? 독립할만한데? 24네요? 폴란드 휴전, 리가 아나이트. 이대로 내가 놔두면 안 돼 이거. 오스만 견제해야 돼 이거. 내가 방패를 다시 세워야 돼 이거. 헝가리가 지금 무너지니까 다 위험해 지금. 폴란드 위험하고 리투아니아 위험하고 러시아 위험하고 티무르는 무굴인데요? <laughs> 아니 얘는 무굴인데 거의 646 거의 뭐냐 이거. 아니 뭐야 얘. 보헤미아 분리주의자. 프라 잠시 요새 올려주고요.
천에 인력 864. 섭정 빨리 끝내. 전쟁 가야 돼. 64 604. 스탯도 애매모호하고 우리 진정한 도이칠란드의 왕으로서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아, 줄 걸 그랬다 저거. 뭐야 이거. 따밍 살아 계시냐? 조선 명분? 조선 봐볼까요? 99. 다이비엣이 30인데 조선이 99면 그게 작진 않나 본데? UQ 602? 인력 이렇게 많이 달라 하나? 땅덩어리 하나짜리 국가한테? 뭐지? 아니 따밍 왜... 쉣. 따밍한테 깝쳤네. 인도 꼬라지 보소. 바흐마니 <laughs> 비자나가를 밀어냈네요. 바흐마니 속가시키면 대박이긴 하겠다. 속가실? 인도 진출할까 우리? 도이칠란드? 에티오피아. 솔로몬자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 <laughs> 빈집털이하고 있고. 맘루크 이거 날먹 졸라 다 맛있겠다 이거. 진짜 이건 노시비로 걸어버리고 싶을 정도로 졸라 맛있는데요 맘루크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있구나. 이게 살아남으면 노시비로 걸게요 이거. 17. 지금 우리가 배 타고 프로이센을 이렇게 내려간다 쳐도 시간 안 될 거예요 이거. 오스만이 지금 전쟁 중이라서. 아, 빠졌구나. 이거는 졸라단데요? <clears throat> 저거는 역대급으로 단데? 일단 코그 뽑겠습니다. 우리 프로이센 헝가리로 키우고 맘루크도 키우겠습니다. 이게 도이칠란드가 해야 될 일이에요 이게. 아비뇽. 포르투갈도 졸라 매섭고요. 아니 포르투갈이 거의 에스파냐급이야. 마그레브 다 처먹어가지고. 튀니스 동맹, 오스만 송가이. 하, 라인 잘 탔네. 이게 사람이 라인을 잘 타야 돼 이게. 어?
이러려고 내가 신뢰도 올렸지. 454. 일단 헝가리부터 키울게요. 아, 헝가리 먹어야 되고. 왜? 공조확장? 미쳤는데? 이걸 준다고? 유럽에서? 땅 먹으라고 허가 사인 나왔다. 뒤졌다. <clears throat> 아씨, 아 진짜 <clears throat> 애초에 안 됐었네. 응. 지금 러시아는 주면 고마운 거고, 지금 러시아는 일단 보너스야. 보너스 스테이지야. <clears throat> 일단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건 맘루크, 헝가리, 이것만 키워도 엄청납니다. 저것만 키워도 엄청나. 뭐 통행권 줄만한 나라 크레타. 정박권 받겠습니다. 크레타 쪽 가가지고. 크레타, 에스파냐. 야망 규율이죠. 통행권 뚫렸고 지나갑니다. 어차피 지금 뭐 튀니스가 맘루크 뗄 것 같지 않아 보이고, 천천히 맘루크 노시비로 걸어가지고 얘 속화시켜버린 다음에 province 하나죠. 얘. 요거 빼면 하나거든요. 이게 9, 7, 16, 17. 반올림한 걸 거예요. 사소해. 우리 큰 꿈 꾼다. 드림 빅 간다. 너 종교 뭐예요? 아이고, 개신교셔? 우리 개혁의 친구였구만. 그건 필요 없고, 경쟁국 빼. 개혁의 친구인 건 알겠어. 하지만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다. 육사 귤이나 줘. 받을 만한 거. 종교전쟁, 공성전, 종교저항, 시대간 전파 속도. 이제 슬슬 이제 종교전쟁 터질 때가 된 것 같긴 한데 좀 아직 아닌가? 천에 어디 감히 지금 프로이센님한테 씨. 내가 귤이 빠졌다 해가지고 이빨이 빠진 줄 아나. 귤 주세요. 아이씨, 폴스카 문화야 씨. 안 되는데? 육사도 받을까? 육사 얼마 나오냐? 4.63. 애매모호한데요. 3짜리. 암 그럼 우리 도스란드 사람은 씁니다. 어디 폴스카가? 너 종교 뭐냐? 까톨릭이야? 개종 안 되겠지 당연히. 안 되네요. 까비. 됐고 페라라 천에. 뭐야? 아, 이동속도 애매모호하구만. 페라라 나가. 어차피 개종도 안 되는 거. 그리고 강제 개종에다가 속화시키겠습니다. 오, 야미. 이제 슬슬 튀르키예 정벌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작센 오네요. 너무 에반가? 인력이 감당될런지 모르겠다. 오스만 투르크 첩보 박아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갈 거면. 아, 맘루크부터 속화시킵시다. 맘루크 군대 얼마 안 나오겠지? 군대 6년대. 얘 그냥 노12로 걸게요. 25 사소해. 키프로스. 우리는 갑니다. 장거리 항해 갔다 오도록 하죠. 이탈리아 놈들 중에서 통행권 주는 친구가 있으려나 모르겠다. 맘루크 속국화는 못 참아. 근데 가자. 뭐야 이건 또. 내부 분쟁.
마요르카씨, 아씨, 관계도 왜 이래. 그랬다. 지나갈게요. 정박권 좀 주시지요. 신학자. 아, 정박권 필요 없겠다. 있으면 좋긴 해. 근데 우리 바다가 아니라 가지고. 뭐야, 외교관계. 러시아, 작센, 헝가리, 브라반트. 정말이 다가온다. 노란링게스, 브라반트, 삭센. 삭센 속화 나쁘지 않긴 한데. 우리 도우출란드의 저런 쓰레기 같은 계좌 어쩔 수 안 됩니다. 천에 됐고. 선교 능력 2짜리, 1짜리, 불만도 3짜리, 선교 능력 조세, 체코. 우리 체코도 도우출란드입니다. 체코도 우리 도우출란드의 일원입니다. 봐드려. 아이고, 헝가리 좋아. 헝가리자 기다려. 너 왜 합스부르크냐? <laughs> 너 왜 합스부르크냐, 가문. 좀만 늦었으면 합스부르크 아니, 헝가리 뺏길 뻔했네. 드디어 나이스. 드디어 불만도 쳐낸다. 드디어. 어우, 진짜. 뭐 어디 갈 거야? 대중의 의견 따라. 키프로스 10. 키프로스 도화는 좀 빡셀 것 같은데. 머포 올려주고 종교적인 관용, 개발도 비용 마이너스 5%, 2단의 관용도 플러스 1, 그리고 야망 규율 플러스 5. 이게 노스란드입니다. 육전 탈영처벌법. 우리는 이전에 탈영법을 매우 관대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요원들이 겁쟁이들을 그들이 받아 마땅한 운명의 <laughs> 마땅한 운명에 고통받도록 확실히 만들 것입니다. 통제해! 탈영병 천해! 오스만 규율 얼마 나오죠? 군사, 군 육질. 아우, 퍽. 영감 준 군사 영감 10 빠지면 115네요. 아직은 아니다. 천천히 갑시다. 사유동성. 오스만 좀 치네?
이거 135라서 이길 수 있긴 하겠다. 장군 43 대출 아예 따서 갚을게. 기다려봐. 나이스. 키프로스만 여기서 공세해야 되고, 그리고 잠시만요. 조세 자치도 미쳐가지고 씨. 어딜 도망가. 키프로스 됐고요. 맘루크 334. 아, 애매모호한데. 군사는 3이 고정으로 바뀌는 거라 가지고. 에티오피아씨 아시죠? 솔로몬좌 우리 이탈리아 아니에요. 눈치껏 해. 이걸로 이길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 굳이 롤스키 안 부를게요. 모스만 통행권 좀 줘봐. 아, 줘봐 씨. 아, 가질 못하네 씨. 통행권 뚫렸냐? 안 뚫렸지. 아, 일단 넌 살려줄게. 기다려봐 씨. 나도 너 주고 싶어. 근데 통행권 안 주잖아. 어쩔 수가 없단다 얘야. 어쩔 수가 없어요 맘루크야. 형이 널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단다. 까비야. 정박권 폐지해주고. 맘루크 졸라 얌이고요. 좀 있으면 종교전쟁이잖아. 아, 씨. 함부로 뭘 가기가 애매모호하다. 배 탔지? 형이 맘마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어요 지금. 맘마 줬다가 형 싸다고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장거리 항해해주고. 모스크바가 오면 모르겠다. 명분은 확실한데 휴전 중. 러시아가 어그로만 끌어줘도 되긴 하거든요. 휴전 63년, 4년 남았네. 종교전쟁은 늦게 터질 거예요. 저희가 그 개신교가 20년에 나왔나? 언제 나왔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늦게 나와가지고 그만큼 늦게 터질 거고. 오스만 투르크 규율 이거 빠져야 돼. 영감을 주는 군사령관 최소한 저건 빠져야지 우리가 전쟁 걸 수 있기 때문에 저거 뺀 다음에 전쟁 들어가도록 하죠. 50 됐고 직할지 받고. 넌 뭐냐? 어? 브리튼? 우리 화해할래? 화해하자 브리튼아. 너도 빼. 캐스퍼 좋아. 카스퍼인가? 어쨌든 걔 죽었네요. 평판 좋은가? 무역 효율 좋은가는 우리 문화권이야. 다 폴스카 문화권이야. 씨. 덴마크 문화권. 얘 또 폴스카. 폴스카의 인재가 많네. <laughs> 네, 일단 영상 끝나가고 다음에 이제 오스만 투르크 좀 힘 약해지면 그때 저희가 오스만 투르크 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헝가리랑 맘루크 땅 다시 수복하도록 하고, 여기 시리아 쪽도 영국 클라임인가? 1701년 여유 있고, 일단 헝가리의 크로아티아 지방부터 먼저 먹여야 될 것 같습니다. 맘루크는 나중에 먹이고. 네, 일단 영상 끊어가도록 하죠.